자, 그러면 이제 이 연습하고 있는 문서를 일단 저장을 할 건데요. 자, 이 시트 일에서 이 이름을 데이터 종류라고 제가 입력을 하고 싶다. 자, 그러면 이 시트 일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이름 바꾸기. 그래서 메뉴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름은 자주 바꾸고 빨리 바꿀 필요가 있으니까 바로 시트 일에서 더블 클릭해서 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데이, 자, 데이터 종류라고 입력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시트 이에서는 빠른 채우기에 대한 설명이니까 빠른 채우기라고 입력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시트를 지금 작업을 하셨고요. 자, 이거를 어, 이름을 바꿨다고 해서 저장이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걸 저장하기 위해서는 왼쪽 상단에 있는 저장 버튼을 사용하겠다. 파일 메뉴에 저장을 누르셔도 되지만 예, 빠른 실행 도구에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자, 누르시고 나서 클릭하신 다음에 어디에 저장을 할까요? 라고 하면 찾아보기라는 건 여러분이 사용하는 데스크탑, 피씨의 위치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바탕화면에 연습용이라는 폴더 안에다가 저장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은, 자, 이거는 네, 제가 음, 파일 이름을 자, 이렇게 씁니다. 쓰고 저장 누르죠. 저장됐습니다. 엑셀 기초 연습이라고 저장을 했지요.